제61회 춘계 전국남녀 중고농구 연맹전 해남대회 휘문중학교와 삼일중학교의 남자 중등부 결승전 경기입니다. 삼일중학교는 김태준, 민승빈, 신유범, 유상진, 한재찬 선수가 선발 라인업에 포함이 됐고요. 이에 맞서는 휘문중학교는 강민규, 박범윤, 박범진, 박지호, 김지웅 선수가 나와 있습니다. 모두 실패로 끝이 났고 옆으로 잘 내줬고 block shot! 자, 강민규 단독 레이업 찬스 득점 성공! 김지호 선수의 멋진 드리블 이후의 슈팅이었는데 강민규 선수가 오늘 잘해주네요. Fadeaway. 이번 대회 평균 득점은 7.6득점. 박범진 결승전까지 올라왔습니다. 그 부분에 대해서는 너무나 또 칭찬을 해줘야 되는 부분이고요. 삼일중학교 역시 리바운드 따냈습니다. 삼일중학교 뒤에서 터치해냈고 이렇게 되면 쉬운 득점을 헌납합니다. 뺏겼습니다. 신유범 포스트 치고 들어가고 두 명을 앞에 두고 득점. Basket good. 반대쪽 완전히 비어있습니다. 강민규 짧았습니다. 그러나 공은 휘문중학교 재차 공격 성공. 박지호 선수가 backdoor를 한번 시도해봤는데 여기서 박범윤의 3득점. 민승빈 점프슛 좋습니다. 휘문중학교에서는 강민규 선수가 타이트하게 수비를 붙어주는 거죠. 그리고 박범윤의 다시 한번 3득점. 모든 것들이 다재다능했던 정말 좋은 선수 아니었습니까? 자, 박범윤의 다시 한번 3득점. 패싱력도 굉장히 좋지 않았습니까? 센스도 좋았고요. 이런 부분들을 많이 배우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인데 선수와 민승빈 선수의 높이가 또 좋은 삼일중학교고요. 삼일중학교도 수비가 타이트해졌습니다. 이거를 <laughs> 뚫어내네요. 김지웅 선수 또 투지도 있습니다. 아하, 여기서 실책. 강민규 안에 A패스 득점. 박범윤의 block shot. 신유범을 앞에 두고 박지호에게 패스. 박지호의 왼손, 오른손 좋습니다. 박지호 block shot. 지금은 살짝 무리였고요. 박범윤 좋아요. 삼일중학교도 정말 잘해주고 있습니다만 이 한재찬 선수가 좀 부족했는데 역시나 아하, 이런 리바운드를 뺏겨서는 안 되죠. 박범윤에게 들어가네요. <laughs> 돌아설 때 여기서 파울.
자, 또 2구도 깔끔합니다. 앞쪽에 있는 민승빈에게 돌파해서 block shot에 걸렸습니다. 주지 않느냐는 불만을 보이고 있는데, 아, 박지호 선수의 완벽한 패스. 그러나 박범윤의 tip-in 득점. 이 평균 득점 이상만큼 해줘야 합니다. 오늘 체력 소모도 굉장히 많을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한재찬, 신유범의 스크린 받아서 왼쪽으로 이동했습니다. 한재찬 그대로 올라갑니다. 박지호 그대로 점프슛 연속 득점. 자, 또 2구 준비하는 박지호. 2구도 성공. 박범윤, 박범진에게 라인을 밟았고요. 전주호 리바운드 따냈습니다. 아, 여기서 아무도 없네요. 얘기했겠죠. 그리고 야전사령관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더 많은 것을 요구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 선수도 또 잘 막아줘야 될 필요가 있는 삼일중학교고요. 아, 전주호의 <laughs> 왼손 더블 클러치 좋네요. 림에 맞지 않았습니다. 공격 제한 시간 많이 떨어졌고요. 박범윤입니다. 이 쿼터에 조금 잠잠하다 싶었는데 또 어느새 석점이 터졌고 여기서 삼일중학교가 무너지면 안 되는데요. 믿고 있다는 얘기거든요. 박범진, 한재찬 선수를 이제는 조아람 선수가 더블 클러치 좋았는데요. 한재찬 여기서 블락, 박범윤의 block shot. 공이 밑으로 흘렀고 신유범이 따냈습니다. 자유투 two shot 얻어냈습니다. top에서 시간을 흘려보내고 있습니다. 박범윤과의 two-man game이 나올지요. 자, 돌아서면서 빼줄 때 뺏겼습니다. 던지는데요. 아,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이렇게 해서 2쿼터까지 경기 끝이 났습니다. 53대 27. 휘문중학교와 삼일중학교의 대결입니다. 자, 시작하자마자 3쿼터에 삼일중학교의 석점이 터졌습니다. 신인범 다시 한번 터집니다. 신인범이 석점 2개. 한재찬 다시 한번 찬스입니다. 이번에도 들어갑니다. 3개째. 또 석점 몇 개면 흐름이 완벽히 바뀔 수가 있습니다. 아하, 윤성민 선수의 실책. 잘 뚫어냈고 block shot. 아, 완벽한 패스가 또 들어갔습니다. 윤성민. 자, 미스매치 상황인데 박범진에게 뺏겼습니다. 아, 완벽히 레이업 찬스. 2-3 지역 방어를 선택했고 이렇게 하이 포스트의 공이 들어갔다 나오게 되면 지역 방어는 깨질 수밖에 없습니다. 한재찬 올라가야죠. 한재찬. 아, 이게 들어가지 않네요. 아, 이런 완벽한 레이업 찬스를 놓치면 안 되죠.
자유투 2구 들어갔습니다. 자, 이제 3쿼터에 신인범 선수를 제외한 첫 득점이 나왔습니다. 박지호와 A패스 박범진 돌아서면서 훅슛 좋아요. 신인범 안쪽에 패스 좋았고요. 신유범 그렇죠. 이런 플레이들이 많이 나와줘야 됩니다. 반대로 휘문중학교는 다양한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고요. 지금도 no look 패스 하면 분명히 좋은 경기를 또 할 수 있습니다. 신인범 3쿼터 초반의 흐름을 주도했던 신인범 선수 돌파하다 내줬고 middle range jumper 좋아요. 박범윤 이번에도 들어갑니다. 신유범에게 완벽한 패스. 자, 공 투입하고 빼고 간결합니다. 자, 안쪽에 패스 좋죠. 신유범 외곽으로 내줬습니다. 석점 리바운드 좋아요. 좀 기세가 왔을 때 그 흐름을 살릴 필요가 있었는데 그게 잘 되지 않았다는 부분이 아쉽습니다. 자, 이제 남아있는 선수들이 block shot 박지호. 신인범의 석점 좋아요. 다시 한번 잡아서 본인이 직접 슈팅. 집중력의 문제입니다. 점수를 몇 점을 이기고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경기 마무리를 확실하게 할 필요가 있습니다. 돌파해서 잘 내줬습니다. 김준표 여기서 파울. 자유투 2구도 깔끔하게 들어갔습니다. 유상진 좋아요. 김민준 외곽 이시헌 좋아요. 1분 30초 정도 남아있습니다. 제61회 춘계 전국 남녀 중고농구 연맹전 해남 대회. 오늘 저희가 세 경기를 중계해 드렸습니다. 경복고등학교가 결승전에 진출했다는 소식을 전해드렸고요. 이대로 끝이 날 것 같습니다. 자, 오른손 레이업 득점. 끝까지 삼일중학교 선수들이 너무나 열심히 뛰어주고 있어서 또 이런 부분에도 박수를 보내고 싶습니다. 조하람, 김민준. 자, 이렇게 경기가 끝이 났습니다. 제61회 춘계 전국 남녀 중고농구연맹전 해남대회 남자 중등부 결승전에서 휘문중학교가 삼일중학교를 꺾고 우승을 차지하게 됐습니다. 이번 시즌 첫 번째 우승을 달성한 휘문중학교.